오늘은 제 그래픽 설정하고 키설정 등등 알려드릴 건데 보여드리면서 대충 설명을 해드릴게요. 밝기, 이거 그냥 제 눈에 맞는 거. 녹색맹, 이것도 제가 녹색맹이어서 이걸 끄면 전설하고 전설하고 고급하고 이게 색 구분이 안 되고요. 그러니까 고급템 보고 오 전설이다 하고 가니까 고급 텍스트가 딱 뜨면서 되게 바보같이 보이겠죠? 그래서 그냥 켜고 쓰고 있고요. 그래픽 품질, 시야거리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해도 멀리 있는 적은 다 보여요. 근데 이게 문제는 아이템이 멀리 있는 아이템이 그 형체가 안 보임. 그냥 빛만 보여요. 그래서 핑 찍어서 확인, 이미지가 떠가지고 뭐 문제 없을 것 같더라고요. 전력질주, 이게 전력질주 이게 toggle이거든요. 이걸 켜기로 하면 전력질주 하면서 꾹 누르고 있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편해서 쓰고 있고, 에이치유디 비율 이거 백으로 하고 쓰니까 너무 모바일 게임 같더라고요. 그래서 육십육 정도로 보기 좋게 쓰고 있고, 마우스 감도 원래 절반 수준이긴 한데 천육백에 이십육 퍼센트니까 손만 안 떨리면 좋은 감도거든요. 근데 제가 성격이 너무 쫄보여서 손을 많이 떨어요. <laughs> 그래서 이게 양날의 검이다. 마우스 대각선, 전방 대각선 각도 칠십삼, 그냥 젠 보고 따라 쓴 거고요. 근데 여러분도 아실지 모르겠는데 젠이 한 구 개월 전에 퓨터봇하고 원브이원 웨이저 떴었거든요. 근데 걔가 한 달을 쉬고 와서 졌대요. 그러고 나서 본인도 뭔가 각성을 <laughs> 했는지 갑자기 폼이 엄청 올랐더라고. 그러니까 빌드 기술이 엄청 풍성해졌달까? 원래도 풍성했지만 엄청 현란하게 해갖고, 그러면서 그 사이드 점프를 기가 막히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고 싶어서 따라 쓰고 있어요. 여러분하고 이건 똑같겠죠? 곡괭이 F, 이게 처음 키 설정이 그냥 F로 돼 있어, 되어 있어서 그냥 쓰고 있음. 이건 무기 슬롯, 이거 일 번은 장식이고요. 진짜 거의 안 누름. 거의 휠 up으로 이렇게 휠, 휠 위로 굴려서 곡괭이를 꺼내고 있어요. 아니 무기, 철권을 꺼내고 있어요. 사용, 사용은 이 키, 벽, 좌 시프트, 이거 새끼손가락으로 누르고 바닥은 X 검지로 누르고요. 계단 검지로 누르고요. 지붕 약지로 눌러요. 그리고 편집 G 검지로 눌러요. 지금 이렇고 빌드 키 설정이 좋은 키 설정은 아니거든요. 근데 어차피 동시 입력이 아니고 숨차 입력이니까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도 게임이 되긴 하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빌드 키 하나당 한 손가락 할당하는 게 좋습니다. 손가락 부담도 있고 제가 지금 아, 고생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자, 구월 달부터 손 아파가지고 여러분도 만약에 연습을 하다가 손에 뭔가 손이 내 손이 아닌 것 같아. 그럼 그냥 게, 게임을 쉬어야 돼요. 뭔 말인지 알죠? 그거 계속 하다가 이제 건초염 걸리고 하는 거거든요. 아무튼 더 알려드릴 건, 더 알, 알고 싶은 게 있으면 댓글로 써주세요.